심야 속옷 방송이나 이럴 때 막 너무 관 노출이거나 아니면 정말 옷이 흘러내린다던가 막 이런.
아이고. 아이고, 매. 옛날에 뭐 회사 다닐 때 얘기는 해주셨잖아요. 새벽 3시에 일어나서 3시 반쯤 나와서 새벽 방송하고 밤에 1시 방송하면 2시에 집에 가는 거고.
네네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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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요즘은 프리랜서시잖아요.
음, 음.
하루 일과하고 바쁜 시간대는 언제예요?
소속 프리랜서에서 진짜 프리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프리. 반프에서 완프.
<laughs> 괜찮네요.
네.
반프에서 이제 완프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완프 선배님들 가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완프.
야, 완프 잘못하다가는 영원히 쉰다.
그럼 백수 된다니까.
백수된다.
아름답게 얘기하면 프리랜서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백수예요. 여러분들.
그렇거든요.
종이 한 장 차이거든.
맞아. 오늘 같은 경우는 바쁜 날이에요.
네.
왜냐면은 은정님이랑 이렇게 녹화도 있는데 끝나고 나서는 live commerce 강의가 있거든요.
와, 강의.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몰려있는 날은 막 저녁까지도 굉장히 바쁘고요.
바쁘고.
진짜 쉬는 날은 하루 종일 잠만 자도 막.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주말이 생겼어요. 여행 가방도 그렇고 여행 상품도 그렇고 여행 특별전도 그렇고 의료기기도 많이 했거든요.
아, 맞아.
그런 프라임 타임 때가 대부분 주말에 있으니까 이런 경력 쇼호스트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인 쇼호스트들 대부분은 주말이 진짜 바빠요.
진짜.
토요일이 없어요, 거의.
남들 다 쉬는 날 제일 바빠.
특히 일요일 밤 황금 프라임 타임 때 홈쇼핑에서 매출 목표가 제일 높은 때, 그럴 땐 대부분 메인 쇼호스트 분들이 하니까 경력 있는 분들은 주말 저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겠네요.
또 여행 같은 경우는 금요일 막방도 있어요, 대부분. 또 가끔.
그럼 새벽 2시에 끝나잖아.
그럼 그 불금이 없어. 생각을 해보세요. 금요일 방송은 아마 새벽 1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날 친구들을 만나서 뭐 칵테일 한 잔, 샴페인 한 잔 먹을 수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불금은 없고 거의 주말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딱 완프가 되고 나니까 제일 좋은 건 제가 스케줄 조정을 조금 할 수 있잖아요.
완프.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말이, 우리 그때도 주말에 녹음할 뻔했었잖아요, 옛날에도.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그게 제일 좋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는요, 평일 녹화하고 오신다 그래서 제가 딱 세팅해놓고 기다렸거든요. 그땐 제가 저희 회사에 제 전용 녹음실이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전하면서 이제 다른 데로 이제 예약해서 하는 건데, 거짓말 안 하고 2시간 됐는데 안 오네?
맞아요. 네. 맞아.
나 철수하고 갈라 그랬는데 또 오신다니까 기다렸죠.
그러니까. 맞아.
근데 방송은 최고 재밌었어요.
<laughs>
요 위에다가 제가 오디오 방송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다 보세요. 제일 재밌어.
아, 진짜. 아, 그거 조회수 엄청나더라고요.
어우, 조회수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거 저 아는 분들, 우연히 보신 분들이 너무 재밌었다고 저한테.
네. 네.
아니, 닮았대요, 우리가.
아, 그래요?
우리 프로그램 하나 해야 되나요?
영상은 이거 보시고 오디오 길게 한 거 있거든요.
네, 네. <laughs>
한 서너 시간 한 거.
네.
그거는 꼭 한번 시간 내서 들어보세요.
네.
코로나 전에는 여행 방송으로 많이 하셨잖아요.
그쵸.
코로나 이후에 매출 변화가 좀 많아요?
네네. 여행뿐만이 아니라 모든 상품의 매출 변화 떨어졌죠. 왜냐하면 딱 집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옷을 안 사. 옷 매출 떨어져. <laughs> 집에만 있어.
나갈 일이 없으니까.
나가 마스크 써. 화장품 매출이 떨어져.
그러네.
<laughs> 그래서 먹는 것만.
먹는 건 잘 팔리겠다.
봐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콕이니까 먹는 것만. 먹는 거는 그래도 제일 괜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 그래도 아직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겠네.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외의 상품들은 솔직히 너무 어렵고, 제가 요즘에 특히나 이제 홈쇼핑에 있을 때만 해도 이제 뭐 MD, PD 업체분들 같이 만나는 느낌이죠.
음.
요즘은 다이렉트로 업체분들을 좀 많이 만나잖아요.
네. 오, 그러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너무 안타까워요.
어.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
음.
왜냐면은 중국도 왔다 갔다 많이 하셨던 분들이 그것도 많이 끊기고, 그러니까 수출 수입이 좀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어.
요즘은 물량 공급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다 연결이 돼가지고 다들 너무 힘들어하시고, 사람들도 진짜 필요한 거 아니면 안 사는 거야.
그러네. 음. 맞아. 안 사.
옛날 그 아디다스 이런 것도 사실 그때만 해도 나가서 보여줄 때라도 있으니까, 지금 집에서 운동하니까
그러니까. 아, 거의 뭐 집에서 그냥 잠옷으로 입는 거죠, 뭐.
그러니까 아디도스 이런 거 사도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러니까 줄 4개짜리.
그러니까 <laughs> 5개 막 이런 거.
정품 사가지고 그냥 돈만 날렸죠, 뭐.
<laughs>
안 팔리는 상품도 있지만 식품이나 건강식품처럼 잘 되는 것도 있네요.
네. 그쵸. 전반적으로 봤을 땐 다 좀 내려갔고요, 솔직히. 근데 이제 식품이나 이런 쪽은 아직 흔들리지 않고 또 잘 터지는 건 잘 터지죠.
그러니까. 집에서 굶을 순 없으니까.
아, 그쵸.
17년차 쇼 호스트신데 지금은 이제 완프 되셨잖아요.
네네.
완전 프리랜서인데 주변 시선이나 대우는 좀 어때요?
네. 아나운서 막 관심 있고 이제 리포터, MC 이런 거 할 때만 해도 쇼호스트가 뭔지 저도 사실 잘 몰랐고요.
네. 그러니까.
또 물건을 판매하는 거네. 방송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래서 약간 저도 약간 뭐지? 뭐 판매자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쇼호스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우리는 대본이 없거든요.
맞아. 애드립이야, 다.
다 전부 다. 그리고 정말 이 상품을 애정을 갖고 정말 진실하게 상품 공부를 하지 않으면 그 상품을 정말 1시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얘기를 설명을 해드리고, 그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짜가 없다니까.
그래서 진짜 제가 하면서도 쇼호스트라는 직업에 대해서 와, 이거는 진짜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 느꼈는데, 정말 사람들의 시선이 좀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다들 쇼호스트 그거 대본도 없다면서요 막 이러면서 좀 높이 봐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이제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완프가 되고 나니까 기획사에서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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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같은 쇼호스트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기획사에서 옛날에는 연예인들이 행사도 좀 많이 하고 그런 게 많았지만 코로나다 보니까 행사가 없어.
음. 맞아, 맞아. 음. 행사가 없잖아.
그러니까 다들 그 회사에 있는 연예인들도 할 일이 별로 많이 옛날만큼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개그맨 분들도 쇼호스트처럼 많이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게 또 좀 능력 있으신 분들은 많이 하시고, 그래서 쇼호스트란 직업에 되게 매력을 느끼고 컨택이 올 때가 많아요.
음. 너무 매력적이다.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한국 직업방송 연합뉴스 TV에서 찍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음.
근데 개그맨들이 거기 다 가 있더라고. 그 손은 누가 키워 박영진 씨하고 왜 그 다크서클 있는 분 있잖아요.
아. 아. <laughs> 네네네.
김수용 씨.
어.
너무 재밌더라고.
어.
그분들이랑 방송 찍고 왔는데 한국 직업방송이 273번이거든요, 채널이.
아.
우리도 거의 안 보잖아.
<laughs>
연예인들 거기 다 가 있더라고.
거 봐요.
그러니까 서태훈 씨라고 또 약간 잘생긴 개그맨 있어요.
아.
그분이랑도 해봤는데 거기가 계셔.
그러니까. 기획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정훈 씨 버는 게 자기네 소속사 누구보다 훨씬 많이 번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오.
이 live commerce도 요즘에 흐름이 좀 달라지는 게 옛날에는 뭐 웃긴 사람만 막 좋아했던 시절도 있었고, 그런 시절도 있었고, 아니면 잘 못해도 막 해도 그냥 그게 재밌으니까 하는 시절도 있었는데 이제는 매출까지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웃기게 했었지. 전문적으로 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해보신 분들은 쇼호스트가 좀 다르더라 해서 조금 전문적이고 그런 분들을 찾으니까 또 이 흐름상으로 일단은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이네. 소속사가 되면 뭐 챙겨는 주겠지만 또 수익 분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신경 쓸 게 많잖아요.
네네. 그게 딱 있더라고요. 저도 안 그래도 제가 이제 만나봤죠.
깔끔하게 해야지.
대형 소속사를 만났어요.
무조건 만나봐야 돼.
유명한. 나한테 이런 연락이? 이러면서 연예인들만 그런 거 하는 거 아닌가 해서 이제 대형 소속사를 한번 만났는데 저를 이제 쇼호스트 등급으로는 되게 높게 쳐주심에도 불구하고 제 몸값을 더 높여서 본인들이 조금 더 이렇게 수수료를 받아야 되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현재도 제가 어떻게 보면 현대에서 16년 있다 보니까 1, 2년 차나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막 모바일만 했던 사람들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아니, 최고죠. 음. 다르죠. 격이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아주 막 적게 받는 친구들처럼 받는 건 아닌데 거기에 더 높이면 누가 저랑 해요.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볼 때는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그런 게 있네.
아니 무슨 지금 매출이 얼마나 나온다고 저의 지금 현재 받는 비용에서 뭐 두 배로 높이면 누가 저랑 하겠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제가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업체만 부담이 더 스럽고 오히려 저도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장단점이 있겠다. 지금 우리 정호 씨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연락받고 업체랑 컨택해서 계산하기 쉽게 뭐 돈백 받고 간다 예를 들면 그러면 상큼하게 끝나는데 기획사 끼고 하려면 자기네도 뭐 챙겨주고 남겨야 되니까 200 불러버리면 100이나 150짜리 다른 분 쓸 수 있거든.
네. 예를 들면. 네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찾죠. 딱 그렇게 되죠.
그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오히려 어린 친구들이나 이제 페이가 아주 낮은 사람들은 도움이 되겠지만 또 그런 분들은 또 그분들한테는 또 접속을 잘 안 하겠죠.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이게 장단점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이제 예를 들어 기획사 쪽에서 연락이 와요. 단편적으로. 그런 거는 언제든지 오케이.
네네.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제가 소속이 돼버리면 그 소속 같은 경우 그런 대형 그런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있잖아요.
맞아. 네.
여러분이 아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들어가 버리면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도 다 그쪽에서 관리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반프 되는 거 반프.
그러면 결국 소속이거든요.
완프 포기.
반프되고 정말 엔터테이너처럼 진짜 저 좀 웃기고 <laughs> 뭔가 그 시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음,
연예인도 아닌데 아직 연예인 하기에는 낫단 말이야.
맞아. 예. 김정은 쇼호스트가요, 유명한 분입니다, 여러분들.
네.
예. 여신TV 채널 좀 찾아가 주세요.
댓글 윤재홍 저기 헤드헌터 보고 왔다 이러면 제가 또 열심히 댓글 남기면서 반가워하겠습니다.
네. 네. 하트라도 하나 더 눌러주실 테니까, <laughs> 예.
빵빵 눌러드리겠습니다.
헤드헌터 윤재홍 채널 보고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쯤에서 헤드헌터 윤재홍 네이버 공식 카페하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있는 우리 헌터스 여러분들 질문 드릴게요.
네. 네. 네.
네이버 공식 카페에 올라온 질문, 황제펭귀님, 이 친구가 편의점 사장편에 나왔던 친구거든요.
네. 아, 네.
지금 제주도에서 회사 다니고 있는 동생입니다.
아, 네.
황제펭귀님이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편 기대합니다. 1번, 방송을 가끔 보면 연예인들이 쇼호스트와 같이 참석하는 경우가 있던데 같은 상품일 때 연예인이 참석한 것과 전문 쇼호스트만 방송할 때 매출 차이가 있나요?
네.
라고 하셨는데.
있죠. 잘하는 연예인들이 있어요.
네.
개그맨으로 치면 김지혜 씨.
아, 김지혜 씨 많이 나오더라.
워낙 잘하잖아요. 거의 반쇼호스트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랑 또 친한 김지연 배우, 코리아.
미스코리아 진출 씨.
네네네. 거의 반쇼호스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랑 같이 하면 인지도가 일단 있고, 그러니까 이분을 통해서 더 보게 되고, 그 상태에서 쇼호스트랑 호흡까지 잘 맞으면 훨씬 매출이 좋죠.
잘하고. 좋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애매한 연예인들 있잖아요.
공부도 안 하고 온 사람들.
그러니까 정말 인지도라도 확실히 있으면 괜찮은데, 인지도도 약간 애매한데 방송도 이거 뭔지도 모르는 것 같고 이러면 오히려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더 차라리 그래서 그렇게 런칭을 했을 때는 그 다음 방송 보면 쇼호스트끼리 할 때가 있어요.
애매. 성의도 없고. 마이너스고.
업체들도 아는 거야.
그러네. 여러분들 어중간한 연예인이랑 같이 하다가 쇼호스트끼리만 하면 그분은 이제 잘린 걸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laughs> 아니면 다른 연예인을 찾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완푸시니까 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예. 반푸일 때는 이런 얘기 안 하셨거든요.
아, 반푸일 때는 또 이제 잘못하다 혼날 수 있으니까 완푸되니까 막 얘기하네요.
네. 아, 그러게요. 매출이 아무래도 잘하는 연예인이 나오면 높다.
<laughs> 그쵸? 왜냐면 그분이 인기도 있는데 또 되게 잘하고 말도 잘하고 이러면 뭐 당연한 효과죠, 사실은.
그렇지. 쇼호스트 아닌데 더 잘해.
그런 분들 많아요, 요즘.
쇼호스트는 리액션만 하더라고.
그 사람이 또 잘하게끔 도와주는 것도 쇼호스트의 능력이에요.
아,
왜냐면은 이 사람이 나와서 막 하는 얘기 때문에 지금 많이 보고 있다고 느낌이 오는데 막 본인이 계속 나대.
그렇지.
말 자르고.
그러네.
그러면 시청자가 불편하거든. 예를 들어 윤재홍이 하는 얘기 듣고 싶은데 왜 쟤는 자꾸 설쳐?
맞아.
막 이러면 그거 다 느끼거든요.
그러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치고 빠지는 거 이런 것도 잘해야 됩니다.
그러네. 그러니까요. 저도 게스트한테 최대한 편하게 맞춰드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근데 정말 단답형으로 하는 분들 몇 명 계셨어요. <laughs> 질문을 하면 우리 정은 씨처럼 이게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네, 아우, 이사님 말씀 되게 잘하시네, 재밌어요, 이러고 말을 안 해. 자기가 주인공인데.
그런 연예인 있어. 연예인도 그런 분들 있어요.
그럼 내가 또 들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 갖다가 뭐 게스트 불러놓고 너만 얘기하냐 그러면 슬퍼요.
그래서 맞아. 아, 진짜? 슬프지.
편집으로 그나마 살리는 거거든요.
아, 우린 라이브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연예인이 말을 막 잘 못하고, 아, 네! 뭐 이러면 시청자도 알아. 아, 쟤가 말을 잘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정원 씨는 이제 어디 뭐 다낭 가보셨죠?
<laughs>
그러면 뭐 거기 좋지 않아요? 그러면 연예인 맞받아 쳐줘야 되는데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너무 뻘쭘하잖아.
아, 그쵸.
예.
연예인을 섭외할 때 우리 업체분들 정말 그 상품을 사랑할 만한 사람인지도 <laughs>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게요. 황제펭귄님, 연예인 빨은 있답니다.
<laughs> 네, 있습니다.
2번, 생방송 실수담 좀 듣고 싶습니다. 가끔 유튜브에서 생방송 실수 영상을 본 적이 있어서요. 크크크. 이거 조회수 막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까 우리가 맛있는데 너무 뜨거워.
맞아.
본능이잖아. 맛있어. 아, 뜨거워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요.
뱉어야지 뭐 어떡해.
그럴 수 있는 거고 정말 칼이 정말 잘 썰리죠 하는데 정말 내 손까지 <laughs> 피가 뚝뚝 컷 넘기는 거죠.
어, 음. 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
그거라도 나오면 다행이고 이제 너무 당황하면 자료화면으로 나간다 뭐 이럴 때 런닝머신을 막 뛰다가 사라진 거죠.
어, 어, 아이고, 어떡하냐.
떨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고 막 그런 적도 있었고요. 왜냐 라이브 방송이다 보니까 심야 속옷 방송이나 이럴 때 막 너무 과한 노출이거나 아니면 정말 옷이 흘러내린다던가 막 이런.
음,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매. 일부러 흘러내린 거 아닙니다.
아니고요.
옛날에 러시아 모델 많이 썼잖아요.
맛있었어요.
와, CJ 홈쇼핑 누구 지인 만나러 갔는데 직원 식당에서 보자는 거야.
네.
저쪽이 막 빛이 나더라고요. 그 모델들이 있더라고. 근데 요즘은 잘 안 보이대요.
있죠. 요즘에는 왜냐면 다 사진으로 많이 써요.
아, 사진으로만?
왜냐면은 그 심의가 조금 또 까다로워졌어요.
어. 그죠?
네.
옛날에 사람이 입고 나왔어.
맞아요. 10시 이후는 입어도 돼요.
속옷 같은 거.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노출이 되거든요.
음.
속옷 노출이 되는 심의 시간인데, 그래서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요즘은 대부분 미리 그냥 예쁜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찍고 보여줘요.
음. 음. 사진으로.
또 너무 과하면 불편하니까.
맞아.
네.
과유불급이죠.
맞습니다.
여러 가지 막 에피소드가 있겠네요.
그죠.
그죠?
그래서 약간 라이브 방송이다 보니까 심의 같은 게 있거든요. 우리는 이어피스 라이브 방송에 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PD가 언니 저희 연예인 심의 어긋났어. 지금 저거 좀 정정해줘요. 막 이러면 이제 저는 아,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정정을 했는데 근데 얘들 그런 거 프랑스 백화점에서 봤다고 얘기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겠네. 어,
근데 이제 이 친구가 프랑스 백화점 여기까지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느낌이 오니까 우리 PD가 언니 프랑스 백화점 얘기하면 안 돼요.
어, 음,
막 이런 거야. 그러면 제가 아, 네 하고 이제 잘랐잖아.
음, 맞아.
아, 그래서 네, 그거는 이제 그랬는데 저는 프랑스 백화점에서 진짜 봤는데 이래버린 거예요.
눈치 있으면 알아채야 되는데, 음, 아, 어떡하냐.
그렇게 되면 이제 아, 네, 보실 수 있지만 저희가 지금 증빙 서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정정하겠습니다 하고 또 정확하게 정정을 해야 되는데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땐 이래야지. 아, 꿈에서 보신 거죠? 프랑스. 그럼 되잖아.
근데 정정이란 단어를 안 하면 결국 걸리고 넘어가요.
아, 정정을. 그러네. 아,
정정을 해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 쇼호스트가 정확하게 정정을 또 해줘야 돼.
그랬는, 워낙 베테랑이신데, 그랬는데도 그 연예인이 정정하실 필요 없어요.
계속 얘기.
진짜 봤다니까요. 그러면 짜증나겠다.
그런 적 있어요.
있고.
네.
아, 그런 분은 이제 다음엔 안 불러야지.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다른 뜻은 없었겠죠.
아, 그냥 너무 잘하고 싶었던 거야.
정말 자기는 너무 막 의욕이 앞서니까 프랑스 한번 가서 봤단 말이야, 백화점에서.
의욕이 앞서고 자기는 진짜 진짜 너무 봤다고 하고 싶은데 정말 우리 홍길동이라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사실.
그렇겠죠. 어. 그게 또 차이점이네요. 연예인하고 쇼호스트만의.
그쵸. 예를 들어 이제 다이어트 상품 같은 거 방송을 하면 살이 빠집니다.
네.
절대 안 되거든요.
오, 안 되고.
그 쓰는 표현이 안 돼.
헉.
왜냐면 내가 먹었는데 나 살 안 빠지던데 계속 걸어봐요.
음. 와,
그래서 그런 이제 건강기능식품 심의 같은 것 중에 다이어트 상품이 아무리 살이 빠져도 살이 빠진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표현을 쓰면 안 되네.
원료 정보로 이 원료로 인하여 뭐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습니다라든지 그 자료를 보여줄 때는 되지만 절대 이렇게 말로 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신입이나 아니면 이제 이런 라이브 쇼호스트 경험을 많이 못한 친구들은 이제 잘 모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야, 그러게요.
심의 공부를 안 하면.
일단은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까 주의할 점이 많네요.
그쵸.
네. 황제펭귄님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출연하시는 분들은 제가 네이버 공식 카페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 올리니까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오늘처럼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정은 씨는 이제 완푸 쇼호스트시잖아요.
네네네.
메이저 홈쇼핑 포함해서 한 쇼호스트가 몇 명 정도 돼요?
네네네.